꿈땅 친구들 안녕! 일주일 동안 즐겁게 지냈나요? 우리 죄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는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하나님과 우리 친구들이 다시 만날 수 있게 해주셨다고 지난주에 목사님과 함께 성경 이야기를 들었어요. 기억하고 있죠, 친구들? 다시 하나님과 만날 수 있게 된 사람들은 하나님과 계속 가까워지도록 해야 돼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을까? 오늘 성경 이야기를 통해 우리 함께 알아볼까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함께 바이블랜드로 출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랄라랄라랄라랄라라 온 세상 지으신 주 찬양. 랄라랄라랄라랄라라 우리를 만드신 주 찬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랄라랄라랄라랄라라 온 세상 지으신 주 찬양. 랄라랄라랄라랄라라 우리를 만드신 주 찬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아담 어디니? 하와 어디니? 어디에 있느냐? 먹어버렸네, 먹어버렸네. 선악과를 먹어버렸네. 약속을 어겼네. 어쩌면 좋나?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하나님 화나셨네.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우리 용서해주세요. 용서하노라.
용서하노라. 내가 널 용서하노라. 이제는 약속을 지킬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는 어린이. 아담 어디니? 하와 어디니? 어디에 있느냐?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하나님의 귀한 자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아담과 하와는 에덴에서 쫓겨나 세상에서 살아가야 했어요. 그들은 세상에서 두 명의 아들을 낳았는데 가인과 아벨이었죠.
나 가인.
나 아벨. 죄를 지은 아담 가족은 이제 땀 흘려 일해야 먹고 살 수 있었죠.
에덴이 좋았는데.
힘들어. 첫째 아들 가인은 농사를 지었고 둘째 아들 아벨은 양을 키웠죠. 가인은 자신을 사랑했고 아벨은 하나님을 섬겼어요. 세월이 지난 후 가인은 자신이 키운 땅에 솟은 농작물을 제물로 드렸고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제물을 준비했어요. 가인과 아벨은 각자의 제물로 제사를 드렸어요.
아우, 지겨워. 언제 끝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아벨과 그 제물은 받으셨지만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내 제물만 받지 않으신다고? 저 녀석만 없으면, 너만 없으면 하나님이 나를 보시겠지. 없어져 버려!
그들이 들에 있을 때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전 몰라요. 제가 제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한다.
아벨을 죽인 가인은 큰 저주를 받아 죽게 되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그를 불쌍히 보시고 표를 주어 죽음을 면하게 하셨어요.
용서해, 하나님.
아담의 죄 이후에 또 이런 일이 일어났네요.
이것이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모습이란다. 이렇게 두 아들을 잃은 아담에게 하나님은 셋이라는 아들을 주셨고 사람의 역사는 이어지게 돼.
이제 우리 죄 짓지 말자.
오늘의 말씀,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가인과 아벨의 예배. 아담과 하와에게는 두 자녀가 있었어요. 바로 가인과 아벨이에요. 안녕, 난 가인이야. 농사를 지으며 살지. 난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는 것보다 재미있는 일들이 더 많아. 안녕, 난 아벨이야. 난 양을 기르며 살아. 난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는 것이 가장 즐거워. 가인과 아벨은 항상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제사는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말해요. 예배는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거예요. 가인은 농사를 지었기 때문에 땅에서 얻은 것을 하나님께 드렸고, 아벨은 양을 치고 있었기 때문에 어린 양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아벨은 특별히 하나님께 드릴 어린 양을 정성을 다해 준비했어요. 처음 태어난 새끼 양을 구별해서 바치고 그 기름을 함께 드렸지요. 하나님께서 가인과 아벨의 예배를 모두 기쁘게 받으셨을까요? 아니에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은 아벨과 그의 제물은 기쁘게 받으셨지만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어요. 그랬더니 가인의 표정이 어때요? 울그락불그락 너무 속상해 하고 있죠? 우리 친구들도 함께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께서 어떤 친구의 예배는 받으시고 어떤 친구의 예배는 받지 않으신다고 생각해봐요. 마음이 어떨까요? 아마 많이 많이 속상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벨과 그의 제물만 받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셨을까요? 하나님께서 화가 난 가인에게 말씀하셨어요. 가인아, 네가 좋은 마음으로 옳게 행동했다면 왜 떳떳하게 얼굴을 들지 못하느냐? 항상 너의 나쁜 마음과 나쁜 행동들을 다스려야 한단다. 죄를 짓지 않도록 말이야. 가인이 뭔가 잘못한 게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생각이나 행동을 했어요. 그런데도 용서를 구하기는커녕 대충대충 성의 없이 제물을 준비해서 예물을 드렸으니까 하나님께서 화가 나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한 가인의 행동, 마음을 아시고 계실까요? 모르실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세요. 우리 친구들의 생각, 마음, 모든 것을 말이에요. 우리가 아무도 모르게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착한 일, 그리고 나쁜 일, 이런 것 모두 다 알고 계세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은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으셨던 거예요. 가인은 평소에 나쁜 마음과 나쁜 행동을 하면서 지냈거든요. 하지만 동생 아벨은 달랐어요. 평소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렸거든요. 하나님은 그러한 아벨과 그의 제물만 받으셨던 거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 때 우리의 평소의 마음과 태도, 행동, 그리고 찬양, 기도, 그 모든 것을 알고 보고 계세요. 집에서 엄마 아빠한테 하는 말, 행동, 또 유치원 어린이집에서 친구들, 선생님께 하는 말과 행동까지 말이에요. 그럼 친구들, 어떻게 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예쁜 마음으로 예배하는 것인지 목사님과 함께 OX 퀴즈로 한번 알아볼까요? 바른 태도를 말할 때에는 머리 위로 동그라미를 그리며 예! 라고 외치고, 잘못된 행동을 말할 때는 머리 위로 X 안 돼요 하면 돼요. 자, 그럼 함께 퀴즈 풀어볼까요? 퀴즈 1번. 감사한 마음으로 기뻐하며 예배를 드려요. 오, 예, 맞아요. 감사한 마음으로 기뻐하며 예배를 드려야 해요. 퀴즈 2번. 예배 시간에 옆 친구와 떠들고 장난쳐요. 띠, 안 돼요. 그러면 안 되죠? 예배 시간에는 옆 친구와 떠들고 장난치지 않고 앞을 보고 말씀을 듣고 찬양을 하고 기도를 해야 돼요. 그러면 다음 퀴즈 3번. 힘드니까 누워서 엎드려서 예배 드릴래요? 띠. 그러면 안 돼요. 힘들어도 바른 자세로 앉아서 하나님께 예배해야 해요. 퀴즈 4번. 기도 시간에 조용히 두 눈을 감고 기도에 집중해요. 예, 맞아요. 기도 시간에는 조용하게 두 눈을 감고 기도에만 집중하는 거예요. 퀴즈 5번. 말씀 시간에 귀 쫑긋 눈 반짝 입은 쉿 집중해서 들어요. 예, 맞아요. 그래야죠. 말씀 시간에는 귀를 쫑긋 눈은 반짝 입은 쉿 집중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요. 퀴즈 6번. 집에서 엄마, 아빠, 가족들에게 나쁜 말, 나쁜 행동을 해요? 안 돼요. 띠. 집에서 엄마, 아빠, 가족들에게 평소에 하는 행동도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고 그것도 우리가 드리는 예배예요. 퀴즈 7번. 유치원, 어린이집에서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요? 딩동댕. 예, 맞아요. 집에서 엄마, 아빠, 가족들에게 나쁜 말, 나쁜 행동 하지 않는 것처럼 유치원 어린이집에서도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바른 행동, 바른 말 하는 우리의 예배예요. 아, 정말 잘했어요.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는 내 마음과 행동을 언제나 이쁘게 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예배드리고 있지요? 친구들, 그럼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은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아요. 그리고 평소에는 어떠한 마음과 어떠한 행동으로 가족들과 친구들과 선생님과 지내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아요. 그리고 잘못한 것이 있으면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기도하고, 또 잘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 더 잘할게요, 힘 주시고 용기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시간 되었으면 해요. 우리 두 눈을 감고 우리 함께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어떻게 예배 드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습니다. 가인과 아벨, 가인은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는 것도 싫어하고 또 평상시에 나쁜 말, 나쁜 행동들을 하면서 지냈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만 잘하려고 했습니다. 주님, 우리가 평소에 하는 행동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인 것을 알고 기억하며 아벨과 같이 평소에도 아버지 나쁜 행동, 나쁜 생각하지 않고 예쁜 말, 예쁜 행동하는 친구들 되도록 도와주세요. 목사님을 따라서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 드릴 때 바른 마음, 바른 행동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앞으로 예쁜 마음과 예쁜 행동으로 예배드리고 평소에도 가족들, 친구들, 선생님과 바른 행동, 예쁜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예배는 하나님과 만나는 소중한 시간이에요. 우리의 감사의 마음을 하나님께 표현하고 드리는 시간이죠. 하나님께 우리의 예쁜 마음, 예쁜 행동으로 예배드리기로 약속해요. 일주일 동안 오늘의 말씀 잘 기억하고 엄마와 아빠와 함께 재미있는 공과 활동도 잊지 말아요. 아, 사순절 기도해도요. 그럼 다음 주까지 우리 친구들 안녕!